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핫이슈로 돌아왔습니다. 요즘 다들 릴로드나 용판하느라 바쁘시죠? 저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저번에 간단히 전달해드렸던 릴로드의 후일담 소식 외에도 팬들 행복회로 돌아가는 소식들이 어마무시하게 쏟아지더라고요. 어떤 내용들이었는지 잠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먼저 페르소나3 리로드에 대한 소식입니다. 이월 이일 발매 이후 정말 호평과 화제의 연속이죠. 어, 저도 요즘 이거 하느라 잠 못 자요. 하지만 원작의 후일담과 여주인공이 제외된 탓에 아직까지도 아쉬움을 표현하는 팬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런데 며칠 전 예전부터 페르소나 파이브의 새로운 외전과 삼 편 리메이크 소식을 전해왔던 트위터 유저가 처음으로 후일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아틀러스는 세가의 다른 아이피 로스트 저지먼트처럼 디엘씨 형식으로 후일담을 공개한다고 말이죠. 페르소나 유저들은 대부분 아실 거예요. 세가에서 개발한 기무라 타쿠야를 주인공으로 하는 액션 게임인데 본편 출시 후 여러 가지의 추가 요소와 추가 시나리오를 일종의 디엘씨 팩으로 발매했었거든요. 루머에 따르면 차후 출시될 릴로드의 디엘씨 팩은 아이템 세트와 비지엠 세트, 의상 세트와 함께 에피소드 아이기스가 포함된다고 합니다. 나온다면 이건 정말 환영이죠. 분할 판매 이런 안 좋은 시선도 있겠지만 뭐 익숙한 일이잖아요. 오히려 로얄처럼 완전 새 게임으로 안 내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되네요. 슬프지만 여주인공 햄코의 디엘씨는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후일담은 공식적으로 확인이 된다면 그때 더 자세하게 얘기해보도록 하죠. 자, 다음은 삼 편 리메이크 확정 이후 좀 더 한 발짝 다가서게 된 페르소나 포의 리메이크 소식입니다. 마찬가지로 아틀러스의 내부 관계자로 알려진 이 유저가 밝힌 내용에 따르면 현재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 삼 편의 리메이크는 페르소나 시리즈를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구성하는 작업의 시작일 뿐이다 라고 하는데요. 작업을 진행한다고 하는 것이 실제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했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내부에서 논의가 오가는 계획 단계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저기 바이오 하자드 시리즈도 이 편을 시작으로 현재 사 편까지 리메이크 됐잖아요. 작업의 시작이다 라는 부분이 아틀러스도 이렇게 과거 작품을 리메이크하는 프로젝트를 이어가려는 게 아닐까 싶네요. 물론 리메이크가 절대 쉬운 건 아니지만 바 시리즈는 정말 크게 성공했잖아요. 지금 릴로드도 제가 아직 엔딩을 못 보긴 했지만 정말 정신없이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이 정도로 원작을 존중하는 리메이크라면 저도 그렇고 팬들도 아주 기뻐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되네요. 특히 사 편은 던전이 테마별로 나눠져 있어서 이번에야말로 정말 결이 다른 그러니까 팰리스 수준의 격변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거든요. 물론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실제로 개발이 확정된다고 해도 페르소나 육 이후에나 소식이 뜰 것으로 예상됩니다. 너무 멀리 간 소식처럼 보이긴 하지만 삼 편 리메이크도 이렇게 몇 년 전 루머로 시작됐었잖아요. 나중에 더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기대해보죠. 그 다음은 놀랍게도 페르소나 투에 대한 소식입니다. 리메이크가 아닌 리마스터로 작업 중이라고 하는데요. 일 부와 이 부 격이었던 죄와 벌 두 편을 모두 포함하며 차세대 닌텐도 스위치 후속 기기를 포함 전 플랫폼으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참 옛날 게임을 리메이크도 아닌 리마스터로 발매한다는 점은 충분히 의문이 가는 부분인데요. 예전에 삼 편을 소개하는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그 당시 이 편은 평가나 흥행 면에서 부진했던 게임이었지만 당시에 재밌게 플레이했던 유저들에게 지금도 사랑받을 정도로 탄탄한 팬층을 갖고 있는 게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위험 부담이 적은 리마스터로 출시를 준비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당연히 난이도나 가시성, 편의성 같은 건 업그레이드해서 나오겠죠. 그 외 페르소나 식스에 대한 언급도 있었는데요. 아틀러스의 창사 삼십 주년 기념작으로 나올 것이라고 하는데 예전부터 이천이십오 년에서 육 년 정도에 공개될 거란 루머는 쭉 있었기에 이 부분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현재까지 확정된 작품은 올 가을에 출시 예정인 메타포 리판타지오, 올해 글로벌 출시 예정인 페르소나 파이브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모바일 게임 피파이브엑스, 그리고 출시가 유력한 페르소나 시리즈 올스타 파티 게임이 있고요. 출시일은 미정이지만 여러 비지엠과 의상을 포함한 에피소드 아이기스, 페르소나 포의 리메이크와 이 편의 리마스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물론 루머이고 사 편이나 이 편 같은 경우는 계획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은 적당히 행복회로 정도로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사람이 맞춘 것도 많지만 어, 틀린 게 없진 않거든요. 어, 택티카의 스크램블 디엘씨 나온다고 했는데 여전히 소식은 없잖아요. 어, 그래도 삼 편 리메이크도 행복회로였던 시절이 있었으니까 몇 년 안에 좋은 소식으로 다시 보기를 바라며 전 다시 리로드하러 가보겠습니다. 어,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강요하지 않고 구걸하겠습니다. 눌러주세요.